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아침 일찍 나와서 고추 다 따고 정리했는데, 아, 진짜 <laughs> 먹을 게 없어요. 붉은 고추 조금은 건졌는데 청고추는 거의 다 탄저병이 와서 정말 뽑길 잘했어요. 지금 다 뽑아서 밭을 비웠는데, 와, 진짜 힘들었어요. 지금 여기다가는 조금 있다가 구월 중순 정도에 알타리 무랑 무, 청대김치 이런 거 심을 거거든요. 아, 깨끗하죠, 엄마들? 이제 고추대는 조금 시들면 내오려고요. 지금 무거워서 조금 시들면 가벼워지잖아요. <laughs> 지금 밭 정리는 대충 끝났어요. 아, 저 이거 밭 정리하느냐고 이틀 동안 혼났네요. 아, 제가 지난번 새이랑 밖에서 고기를 거먹고 이 배암차즈기 장아찌를 밖에다가 <laughs> 놓고 간 바람에 아, 상했어요. 아, 그래서 배암차즈기 장아찌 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배암차즈기 연하고 맛있을 때, 그리고 너무 깨끗해요. 이거 장아찌 담글 거예요. 자, 듬성듬성 섞는 식으로 뽑을 거예요. 그래야지 또 커지죠. 어, 그전에는 조금 더 컸을 때 장아찌를 담갔는데 지금 새로 나온 배암차즈기로 장아찌를 담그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뿌리채 해보려고요. 자, 좀 큰 거 위주로 뿌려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큰 거. 와, 이것 좀 보세요. 항상 배암차즈기 찾으러 들판을 다니던 때가 <laughs> 엊그젠데 이제 이렇게 밭에서 재배를 해서 먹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아요. 와, 무슨 얼갈이 배추 뽑는 그런 느낌인데요. 지금 밭 전체에 배암차즈기가 골고루 있어요. 됐어요. 이 정도 섞어줬으면 또 크겠죠? 다음에 또 활용하기도 하고. 요 전 영상에서 보셨나 모르겠지만 오이가 너무 예쁘게 자랐어요. 세상에. 올해 오이 제대로 못 먹었잖아요. 이거 가져가서 작은 엄마가 주신 부추 넣고 오이 소박이 해볼래요.
와, 너무 좋다. 가을에도 오이를 이렇게 먹어요. 작은아버지 덕분이에요. 작은아버지가 모종을 주셨거든요. 지금부터 또 반찬을 만들 거예요. 밭 정리하면서 따온 애고추죠, 애고추. 요거 볶음하고요. 오이 땄죠? 오이로 오이 김치 부추 넣고 하고요. 그리고 배암차즈기 뜯어왔잖아요. 이거 장아찌 담글 거예요. 해볼게요. 오이 김치 할 거 지금 깨끗이 씻어서 지금 잘랐잖아요. 절여줄 건데 간장 소금하고요. 추자도 멸치 액젓으로 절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절여놓고 이제 다른 반찬 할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무칠 때 되겠죠? 자, 됐어요. 자, 이제 고추볶음 할 거예요. 자, 들기름 넣고 볶아야죠. 들기름, 올리브유예요. 자, 간장, 진간장이에요. 요리당이에요. 요리당, 설탕, 양념 끝이에요. 멸치 들어가요. 됐어요. 고추 조림이에요. 푹 볶은 걸 좋아해서요. 너무 맛있겠다. 이제 배암차즈기 장아찌예요. 종이컵으로 계량할게요. 종이컵으로 진간장 두 개 넣을게요. 두 개. 자, 두 개. 진간장 두 개 들어갔으면 물은 네 컵 넣을 거예요. 네 컵. 둘, 셋, 넷. 식초는 한 컵이에요. 한 컵. 감식초예요. 설탕도 한 컵인데 조금 빠졌어요. 단 거 좀 덜 먹으려고요. 자, 설탕이 녹도록 저어줘야죠. 여기다가 깨끗이 씻어놓은 배암차즈기예요. 이거 뿌리채 다 장아찌 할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만큼이에요. 지금 간장물이 안 단 것 같지만 이거 조금 있으면 푹 절거든요. 그때 통에다 옮겨 담으면 돼요. 절여줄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푹 절어요. 이제 조금 있으면. 이거 보세요. 벌써 벌써 들어가자마자 다르죠? 자, 이쯤 되면 오이가 다 절었죠? 여기다가 부추랑 양념만 하면 돼요. 자, 부추 많이 넣을 거예요. 이게 부추김치인지 오이김치인지 구분이 안 가죠? 자, 부추. 자, 대파, 마늘, 들나물 발효액이에요. 고춧가루. 자, 그럼 양념 끝난 거예요. 아, 부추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. 부추가 몸에 좋잖아요. 작은 엄마가 다 잘라서 다듬어서 주셨어요. 그 바람에 쉽게 김치를 하네요. 자, 배암차즈기가 다 절었어요. 이제 통에 잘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. 요거 꿀병이 비어있는 게 있어서 여기다 넣으려고요. 자, 이렇게. 이제 간장물 부어요. 자, 이제 배암차즈기 장아찌까지 다 됐어요. 이제 보관하고 있다가 숙성돼서 먹으면 돼요. 배암차즈기 장아찌는 고기 구울 때가 최고예요. <laughs> 오이김치, 고추조림, 배암차즈기 장아찌 다 됐어요. 자, 밥상이 다 차려졌어요, 형아들. 밥 공기를 조그만 걸로 바꿨어요. 바꾼 데다가 밥을 한 공기 수북하게 안 푸고 좀 덜 펐어요. 오늘 뷔페식으로 밥을 먹어볼 거예요.
밥 먹어봅시다. 우우우우, 이거 뭐야?
어?
대박이네. 이거 뭐 누구 생일이야?
<laughs> 반찬 많지?
음.
오늘은 각자 개인 접시에다 조금씩 먹을 만큼씩 덜어 먹기로 해요.
감사합니다.
자, 각자 개인 접시에 조금씩 덜어보자고요. 먹을 거.
먹어봅시다.
지금 이 젓가락 안 쓴 거니까 자기 젓가락으로 조금씩 덜어도 될 것 같아.
그러네.
소고기.
고기만 너무 많이 가져왔나?
<laughs> 고기? 고기 많이 먹어야지. 자.
소야, 이거 있어.
아, 이 고추조림 형 좋아하는 거. 당신 많이 먹어. 좋아하잖아.
음, 좀 좋아하지.
내가 형이 좋아해서 고추 볶음으로 안 하고 이게 졸였다고.
잘했어요.
고추조림.
뭐, 뭐.
김은 그냥 먹어요?
음, 가지.
그러면 그냥 먹어야 돼.
가지. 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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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야. 다시마.
다시마.
됐나? 오이, 오이김치 나야죠. 오이김치.
먹어봅시다.
아, 뷔페식이에요. 뷔페식. 이렇게 떠서 먹으면 양 측정이 가능한데 그냥 다 같이 넣고 먹으면 얼마나 먹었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김 몇 장이랑 고추, 풋고추. 아, 오늘 특별히 소고기도 구웠어요. 음, 음, 음. 맛있어? 응. 밥이 진짜 조금이지?
음, 맛있어.
난 콩도 엄청 많이 넣었다고 이거.
그럼.
음. 와. 밭에 가서 고추 다 정리하고 식재료 구해오고 풀 뽑고 아침에 일찍 나가서 해고 왔어.
음.
음. 야, 소고기 맛있다. 음. 일단 있잖아. 채소 먼저 먹고 고기 먹고 밥 먹으라 하더라. 그럼 살이 덜 찐대.
밥이 최고 맛있는 건 뭐 어떻게?
<laughs> 고추하지.
그러네, 고쳐야지.
음. 음.
아니, 이게 뭐라고 이렇게 맛있냐고, 밥이.
그러니까 중독이야. 탄수화물 중독. 근데 난 다른 거 빵 이런 거는 별론데 밥은 맛있어, 그지?
음.
와, 갈치 속젓. 뭐, 갈치 속젓에. 음, 맛있다.
음, 맛이 없는 게 없네.
다 맛있지? 고추는 이제 끝났어.
음.
탄저병이 다 왔더라.
음.
진짜 이거 볶은 거 갱신이 몇 개 딴 거야. 야, 탄저병이 퍼지니까 금방 순식간에 퍼지네.
요즘 약을 거진 안 치잖아.
그러니까. 음.
우리 먹을 거라고 안 쳐서 그렇지.
아유, 고추 다 뽑으니까 너무 속이 시원해. 거기다가 이제 다른 농작물 잔뜩 심어야지.
뭘 좀 먹게요?
상추, 쑥갈, 아욱.
가을에?
응. 가을 아욱은 뭐 몰라?
음.
문 닫고 문 잠그고 먹는 데잖아.
아. 아욱 된장국 먹고 싶어.
그게 내가 심을게. 음. 다시마에 음, 갈치속젓 이거 진짜 맛있다.
음. 음.
음, 이런 거는 누가 만들었을까? 진짜 맛있다.
난 이거 참 대단한 것 같아.
음, 음, 음,
응? 응?
한국어. <laughs>
아, 아, 날 한 톨.
음.
음.
한 톨 남았어. 한 톨 남았는데 네가 먹어.
한 톨이야, 한 숟가락 나오고만.
먹어.
아니야. 아, 니네 아빠 때문에 나는 맨날 웃겨 죽겠어, 진짜. 저거 내가 뺏어먹으면 울지 않겠니? 니네 아빠 분명히 울어.
음.
콩 한쪽도 나눠, 나눠 먹으라는 말은 딴 나라 말이야.
음, 아,
<laughs> 아, 왠지 이렇게 먹으니까 반찬도 골고루 먹게 되고 너무 많이 안 먹게 되네.
음, 그래.
너무 좋다. 앞으로는 요렇게 우리 가족들 먹을 때 요런 식으로 준비할게.
오케이.
아, 오늘 아침부터 일찍 나가서 밭에 일하고 농작물 수확해다가 반찬 이렇게 만들어서 아, 너무 잘 먹었어요, 영아들. 아, 진짜 행복하네요. 맛있어서 행복해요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